이제 본격적으로 시타를 해볼 텐데요. 드라이버를 일단 처음에는 벤투스 일반적인 모델 5SR로 먼저 할게요. 일단 한 번 쳐본 느낌으로는 일단 시타감은 좋습니다. 타구감 좋고 타구감하고 타구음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기존에 있던 캘러웨이 클럽들이랑 크게 다른 점은 못 느낄 것 같고요. 에픽이랑 비슷합니다. 에픽, 매버릭 이런 것들이랑 다 비슷한데, 개인적으로 기존의 캘러웨이 드라이버를 써왔던 분들이나 아니면 느낌 자체가 지금 나와 있는 이제 TSI나 TS 드라이버, 타이틀리스트 드라이버 사용하시던 분들이나 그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만족하고 쓰실 만할 것 같은 타구감입니다. 솔직히 이 벤투스 후지쿠라에서 스톡으로 껴준 벤투스 샤프트가 어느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지는 저도 이제 실외에서 쳐본 게 아니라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편합니다. 편하고 우리가 편하다고 말했던 드라이버들 다른 브랜드들 보면은 테일러메이드 M 시리즈라든지 아니면 핑 G425라든지 세운? 그런 것들에 비하면은 불편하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. 괜찮은 편이고, 스윙을 살짝 빠르게 하려고 하니까 조금 어긋나긴 하는데 날리기도 하고, 일단 어드레스 할 때는 굉장히 헤드 면은 무광 검정에 오렌지 느낌 같이 있고 골드 샤프트까지 디자인은 굉장히 좋습니다. 확실히 힘을 빼고 쳐야 더 잘 맞네요, 요 샤프트는. 바로 이제 샤프트 강도를 조금 올려가지고 똑같이 맥스 맥스 샤프트, 맥스 드라이버의 UB 6S. 솔직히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안 어울려요. 샤프트가 은색의 블루인데 헤드는 블랙에 골드라서 샤프트 느낌만. 좀 더 파워를 실으시는 분들, 볼 스피드 60 후반에서 70 정도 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정도 치신다라고 하면은 텐세이 1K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샤프트 버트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top 포지션 올라가거나 처음에 다운 스윙 할 때는 굉장히 편한데 맞는 순간에는 버트가 굉장히 팁 부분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뻣뻣한 느낌은 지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탄도가 쉽게 뜰 것 같지는 않고요. 지금 가장 많은 분들이 쓰시려고 하는 거가 이 텐세이 1K 드라이버 샤프트가 들어간 건데, 동급 샤프트 중에서는 벤투스 블랙 6S랑 요 녀석이랑 가장 흡사하다고 보여져요. 그래서 그 정도의 느낌을 원하신다 하면 스톡 샤프트에서 멈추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이 정도는 쓰셔야 제대로 된 스윙은 다 끝까지 갖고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평소에 볼 스피드가 66에서 7 정도 나오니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. 70까지 나오시는 분들도 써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헤드 무게 자체가 지금 이 치고 있는 이 샤프트에는 LS 로우스핀 헤드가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헤드 앞쪽에 무게가 실려 있기 때문에 downforce가 굉장히 빠르게 내려옵니다. 다운스윙 자체가 끌고 내려올 때. 그래서 본인이 쉽게 쉽게 치고 싶다 하시면은 요 헤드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특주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 맥스 헤드에다가 샤프트를 넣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이번에 나온 이 드라이버하고 지금 겨루고 있는 게 이제 테일러메이드 스텔스 드라이버인데, 엄청난 많이 변화를 느끼고 싶다라면 저는 캘러웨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 페이스 면의 변화를 좀 느끼고 싶다고 하면 테일러메이드 스텔스로 가시고, 전체적인 무게 분배, 그리고 캘러웨이가 드디어 어느 정도 변했구나, 캘러웨이의 변화를 한번 맛보고 싶으시면은 로그 ST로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치고, 근데 확실히 캘러웨이는 한계성이라는 게 조금 헤드 자체가 물방울 모양이기 때문에 면적 자체에서 오는 그 일관된 타구감이나 관형성을 핑만큼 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예, 거기까지 넘볼 수는 없는 것 같고, 캘러웨이 같은 느낌을 살리되 거기서 최대치를 끌어냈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요 샤프트보다는 벤투스 샤프트 쪽으로 몰리실 거기 때문에 일단은 시타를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. 일단 실제로 보셔야, 보고 만져보고 이렇게 어드레스도 해보고 해야 나오니까 한 번쯤은 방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